오늘 사도행전 강해 스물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성령으로 사역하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사도행전 팔 장 이십육 절부터 사십 절의 말씀입니다. 스데반 집사 순교 이후에 초대교회가 큰 박해가 있었지만 이 일을 통해서 복음이 사마리아와 다른 지역으로 흩어져가는 그러한 일들을 보게 됩니다. 오늘 대표적으로 빌립 집사의 일들을 보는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시몬에 대한 이야기를 살펴보았고 오늘은 또 다른 부분으로 빌립 집사와 연결된 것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빌립 집사가 사마리아에서 전도를 잘하고 있었습니다. 아주 열심히 성실하게 그렇게 하고 있는데 갑자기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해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이렇게 명령합니다. 그런데 그 길은 뭐다? 광야라고 말합니다. 오늘 갑자기 주의 사자가 빌립으로 하여금 이 도시에 있지 말고 지금 광야로 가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해야 되면 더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사람이 없는 곳으로 광야로 가라고 하는 것이죠. 대단히 혼란스러운 상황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모릅니다. 만약에 빌립이 자기의 생각을 더 많이 강조했더라면 빌립은 이게 무슨 소리지? 그리고 순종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십구 절이 보니까, 이십구 절에 보니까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되라고 합니다. 아, 이게 주의 사자의 소리라는 것이 성령의 소리였구나. 그러면 성령의 음성은 외부적인 우리 청각에 들렸을까요? 아니면 우리 마음에 들렸을까요? 성령의 음성은 우리가 뭐 귀로 들었다 하지만 대부분 어, 마음에 들리는 겁니다. 마음에 그런 감동이 와요. 그런데 이것이 성령으로부터 온 감동인지 나에게서 그냥 갑자기 든 생각인지 구별을 어떻게 하냐는 말이에요. 이거는 끊임없이 훈련되지 않았으면 안 되는 일입니다. 성령의 음성을 듣는다라고 하는 것은 나의 마음에서 나타나는 생각과 하나님의 음성을 구별할 줄 안다라고 하는 것이 먼저 전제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빌립은 이미 그 성령의 음성들을 그전에도 들어왔다라고 하는 것이죠. 단편적인 예를 들면 사마리아로, 유대인인데 사마리아로 가는 것도 역시 성령의 음성에 순종했던 것이겠죠. 그리고 우리가 이 사람들이 어떻게 순종이 초대교회 사람들이 가능했느냐, 그거를 따져보면 사도행전 오 장 사십이 절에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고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였다. 그들은 날마다 이런 훈련을 했습니다. 이것을 반복하다 보니까 이 일의 연장선상에서 주님의 음성이 있을 때 순종할 수 있었던 거죠. 저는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세 번, 자, 그 다음에 성령께서 빌립을 광야로 보내서 사람을 만나게 합니다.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 예, 그 당시에 에디오피아에서는 그 왕이라고 하는 그 자리를 우리 동양에서는 왕, 뭐 황제, 천자 이렇게 불렀다면 애굽은 어딥니까? 이집트는 파라오 이렇게 불렀고, 여기 에디오피아 여기에서는 간다게 이렇게 불렀다는 거예요. 그 왕, 여왕인데 간다게, 그의 국고를 맡은 관리인입니다. 그런데 내시인 거예요. 그가 예배하러 왔습니다. 예루살렘까지 왔습니다. 왜 이집트 사람이 예루살렘을 옵니까? 왜 이집트 사람이 예배를 드려, 드린다고 예루살렘을 오고 아프리카 한복판에 있는 이집트 사람이, 아, 에디오피아 사람이 왜 하나님을 믿게 되죠? 아, 이거는 그 구약에 우리가 아, 솔로몬 시대를 좀 봐야 됩니다. 솔로몬이 이 유다 땅에서 어, 치세를 누리고 있다, 태평성대를 누리고 있다, 지혜롭다 하는 그러한 소문이 세상 곳곳에 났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시바의 여왕이 이 에디오피아에서 솔로몬이 살고 있는 이 이스라엘까지 온 것입니다. 이거는 역사적인 기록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시바의 여왕이 그냥 와서 어, 예루살렘에 며칠 있다가 가는 그런 게 아닙니다. 솔로몬이 행하는 그 정치를 배우려고 계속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어떻게 재판을 하고 어떻게 하는지, 이스라엘의 규모가 어떤지, 부강함이 어떤지, 하나님의 역사가 어떤지 그걸 계속 거기서 이제 보는데, 나중에 돌아갈 때, 돌아갈 때 솔로몬이 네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내가 다 들어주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많은 재물과 그러한 귀중한 것들을 어, 보내는데 그가 원하는 모든 것을 주었다라고 하는 그러한 기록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디오피아 수도 아디스 아바바에는 그 당시의 일들을 기록해 놓았던 그 아, 비석들이 있는 것입니다. 이 스바의 여왕이 돌아갔는데 아기가 생긴 것입니다. 원하는 것을 다 줬다. 그러니까. 그래서 누가 태어났느냐? 메넬리크 일 세라고 하는 사람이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이디오피아 사람들은 자신들을 솔로몬의 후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히브리 종교를 그들은 자신들의 국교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이디오피아에는 그 유대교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그 약 천년 뒤에 지금 이 이디오피아 내시가 그 구약 성경을 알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왔습니다. 왜 예루살렘까지 옵니까? 또 역시 출애굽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 년에 세 번 하나님의 성전에 올라와서 예배드려라 라고 하는 명령이 있습니다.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 이때는 올라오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순종해서 자기 일생에 한 번이라도 예루살렘에 가서 예배드려야 되겠다라고 해서 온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가 예배를 성전 안에 들어가서 예배를 드렸, 드릴 수 있었을까요? 못 드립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그 율법에 어, 우리 이제 쉽게 얘기해서 고자는 성전 안에 못 들어와요. 근데 내시는 이 남성적 기능이 상실된 사람이잖아요. 예, 수염이 안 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자기가 그 먼 몇천 킬로 떨어진 아지, 이, 어, 아프리카에서 왔지만, 예, 성전에 완전히 예배드릴 수 있는 그 안으로 못 들어가는 거예요. 또 성전에는 여인의 뜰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서 여인들이 들어올 수 있는 곳이 있고, 이방인의 뜰이 있어서 이방인이 허락되는 그러한 장소까지는 있지만, 이게 이 남성 그 기능이 거세된 사람이 들어가는 자리는 한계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도 그는 예배를 드리려고 그 몇천 킬로 그걸 알면서도 이렇게 왔습니다. 왔다가 이제 돌아가는 것입니다. 수레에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습니다. 구약을 읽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깨닫지를 못하는 거죠. 이십구 절에 그가 이 빌립에게 말합니다. 가르치는 자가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겠느냐라고 말합니다. 아주 겸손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대충 읽고도 몰라도 누가 물어보면 안다고 그러는데, 이 사람은 아주 겸손하게 내가 읽기는 읽는데 이 말이 뭐를 말하는지 내가 모르겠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는 또 핵심을 이야기합니다. 지금 이사야 오십삼 장에 대한 거를 지금 읽고 있는데 그가 말합니다. 내가 묻노니 삼십사 절에 선지자가 이 말한 것이 누구를 가리키느냐, 자기를 가리킴이냐, 이렇게 묻는 거죠. 이사야 오십삼 장 칠 절부터 팔 절에 그 고난당하시는 분에 대한 그러한, 어, 구절을 읽으면서 도대체 이게 누구를 말하는 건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타이밍에 빌립이 이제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을 근거로 풀어주는 것이죠. 우리가 이 성경 전체를 다 모르더라도 우리가 삼 분 복음 메시지를 계속 암송하는 사람들은 성경의 핵심을 말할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지금 이 빌립 집사는 더 많은 부분들을 알고 그가 전도에 그렇게 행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더 자세히 그런 말씀을 전할 수 있겠죠. 어쨌든 그렇게 풀어줍니다.
그 선지자가 팔백 년 전에 예언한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복음을 전해줍니다. 그러니까 삼십오 절에 길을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그 내시가 말하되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침례를 받음에 무슨 꺼리낌이 있느냐. 아, 이 사람이 지금 이 복음을 듣고 변한 거예요. 깨달았어요. 예전엔 구약의 하나님만 알고 있었는데 이제 그 예루살렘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분이 구세주로 예언되었던 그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았더니 이 사람이 과감하게 침례를 받겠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 이 사람 마차 하나만 다니는 게 아닙니다. 에디오피아의 군사들이 그 옆에 쫙 있습니다. 그런데 물에 들어가겠다는 거지요. 빌립을 통해서 아마도 예수를 믿는 사람은, 예수를 믿는 사람은 침례를 받는 것이 마땅하다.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다시 살 것을 우리가 상징하는 그러한 침례받는 것이 맞다. 이렇게 아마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그가 그 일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게 오늘날에도 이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예수를 믿지만 침례받자 그러면 아유, 남들 앞에서 어떻게 그 물에 들어갔다 나오고 창피하게 그런 얘기들을 합니다. 아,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벌거벗겨 못 박혀 죽었는데 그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자기는 물에 들어가는 것 하나조차를 못하는 게 이게 정말 다시 제가 질문을 하고 싶어요. 구원 받았느냐? 예수의 십자가가 지금 당신에게 지금 구원의 그 증거로 있느냐 묻고 싶은 거죠. 지금 이 내시는 믿자마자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구나, 그것을 믿자마자 그는 침례를 받습니다. 침례는 그냥 하나의 의식이 아닙니다. 그거는 내, 나의 고백이죠. 침례는 절대 목사와 그 어, 침례받는 사람 단둘이 몰래 하지 않습니다. 침례는 그런 게 아니에요. 침례는 증인 앞에서 하는 겁니다. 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라고 하는 거를 증인 앞에서 해요. 초대교회 때는 그래서 그렇게 하면 예, 죽음도 따라올 수 있는 거예요. 야, 저 사람 저 예수 믿기로 했던 사람이다. 로마 시대니까. 황제를 섬기지 않고 예수를 섬긴다라고 하는 그것 때문에 죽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공산지역에 그 침례받는 사람들, 예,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를 믿는 순간 침례를 받습니다. 예, 죽기를 각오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빌립 집사가 지금 이디오피아 그 내시를 구원하는 그러한 기록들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누구를 통해서 일이 이루어졌습니까? 성령을 통해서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령의 음성에 민감한지 오늘 질문해야 됩니다. 성령의 음성에 민감해야 됩니다. 용서해라, 사랑해라, 회복해라, 도와줘라, 경건해라. 성령의 음성이 계속 들리는데 거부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빌립은 지금 광야로 가라고 하는 소리에 응답한 거예요. 이성적으로는 맞는 말이 아니죠. 아니, 복음이 전파돼야 되는데 광야로 가면 되겠습니까? 더 큰 도시로 가도 될까 말까인데. 그런데 성령의 음성에 순종했더니 한 나라에 적어도 우리 한국식으로 말하면 부총리급 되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예수의 사람으로 변하는 것입니다. 아프리카의 복음이, 예수의 복음이 새롭게 전해지는 그러한 길을 놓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순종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까? 그러면 순종하십시오. 여러분들의 그 순종 때문에 어떤 가정이 살아날 수가 있고, 여러분들의 그 순종 때문에 어떤 조직이 살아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순종하십시오. 내 자존심 내려놓으십시오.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을 믿는다면 순종하십시오. 내 안에 일어나는, 마음속에 일어나는 그러한 모든 성령의 음성에 거북하지만 순종하십시오. 빌립처럼 그렇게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기도합니다. 오늘 목요일입니다. 특별히 목요일에 예, 목회자들을 위해서, 사역자들을 위해서, 주일학교 부서들을 위해서 우리 기도하길 원합니다.